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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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광주광역시에 거주하는 30대 청년이자 신학생입니다.
그렇습니다.
신학생이 왜 이 자리에 섰습니까? 그 이유는 광주광역시가 은밀하게 추진하고 있는 천인공노할 만행과 실체를 광주 시민들에게 알리고 호소하기 위해서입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 정율성이라는 인물에 대해 알고 계십니까? 1914년 광주에서 태어난 정율성은 일제강점기 중국으로 건너가 중국 공산당에 가입했습니다. 이후 그는 1945년 북한으로 넘어가 조선인민군 장교로 활동했으며 김일성 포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는 중공군 소속으로 1950년 6.25 전쟁에 참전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6.25 전쟁 당시 대한민국 국군의 전사자 수가 얼마나 되는지 알고 계십니까? 13만 7천 명입니다. 그중 상당수가 중공군과의 전투에서 희생당했습니다. 6.25 전범 정율성은 민족 반역자, 전쟁 범죄자, 김일성의 하수인 노릇을 하며 대한민국 국군과 우리 민족을 향해 총머리를 겨눈 자입니다.
맞습니다.
또한 그는 북한과 중공군의 전쟁 사기를 진작하고 독려하는 군가를 다수 작곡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중국으로 귀화한 그는 팔로군 행진곡, 조선인민군 행진곡 등 중국 공산당의 혁명 정신을 찬양하고 공산주의를 선전하는 음악 활동을 하다가 1976년 중국에서 사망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광주광역시는 이러한 공산당 나팔수 정율성을 기념하는 정율성 역사공원 조성 사업을 국민혈세 48억 원을 들여 추진했습니다. 양림동에 정율성 도로를 만들고 정율성 기념비, 정율성 동상, 정율성 거리 전시관을 만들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양림동은 1900년대 초반 미국 남장로교 선교사들이 개화, 의료, 교육, 전도 등 다양한 사역을 펼치며 수피아 여고와 기독병원, 교회 등을 세운 선교의 터전으로 그들의 피와 땀이 서려있는 장소입니다. 이들의 흔적과 발자취가 담긴 거룩한 공간을 공산주의자의 이름으로 더 이상 욕보이지 마십시오.
북조선 인민공화국도 아니고 대한민국에서, 그것도 민주화의 성지를 자처하는 광주에서 어떻게 이러한 공산주의자를 기념하고 추앙할 수 있는 것인지 강기정 광주시장과 김병내 남구청장은 해명해야 할 것입니다. 2024년 재정 자립도 40.7%로 전국 8개 특별광역시 가운데 최하위를 기록한 광주광역시가 어떻게 이런 반국가적 사업에 쓸 예산을 마련하고 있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중국인 관광객 유치와 중국과의 우호 관계 형성을 목적으로 추진되는 정율성 기념공원 조성 사업의 배후를 우리는 주의 깊게 의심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광주광역시장 강기정에게 고합니다. 우리는 양림동에 공산주의자 정율성을 불허합니다. 공산주의자 정율성은 타협의 대상이 아닙니다. 광주에 공산주의자 정율성이 들어설 자리는 없습니다. 영광 출신 김병내 남구청장에게 고합니다. 전라남도 영광군은 6.25 한국전쟁 당시 후퇴하는 빨치산에 의해 민간인 희생이 가장 컸던 지역 중 하나로 무려 2만 명 이상의 무고한 시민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고향의 아픈 역사를 알고도 이곳 광주에서 공산주의자를 추앙하시겠습니까?
안 됩니다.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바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 그리고 남은 유가족들의 명예를 훼손하는 행위를 지금 당장 중단하십시오.
중단하라!
공산주의자 정율성은 광주와 대한민국을 위해 기여한 업적이 단 하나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찬양하고 미화하며 두둔하는 것은 역사적 진실을 왜곡하는 행위입니다. 광주광역시와 남구청은 이제라도 이러한 잘못된 행위를 멈추십시오. 대한민국과 광주 시민의 자존심을 지켜주십시오. 공산주의자 정율성 공원 조성 사업을 반대하는 일은 정치적 문제도 사회적 갈등도 이념 논쟁도 아닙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의 국가 정체성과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상식이자 역사와 진실을 바로 세워야 할 도리입니다.
또한 우리가 후손들에게 올바른 역사를 물려주기 위한 시민들의 양심적 목소리입니다. 저를 따라 세 번씩 외쳐주십시오. 광주광역시는 공산주의자 정율성 공원 조성 계획을 즉각 철회하라! 철회하라! 광주광역시는 아픔과 상처를 기억하라! 기억하라! 중국 공산당은 대한민국에 대한 외교 간섭 중단하라! 감사합니다.